안녕, 반갑습니다. 오늘 또 볼락 잡으러 왔어요. 여러분, 근데 감기 조심하십시오. 아, 지금 감기 걸려 죽겠다. 일주일째 겔겔 하고 있습니다. 앞전에 왔던 느나 포인트에 왔는데요. 지나가다가 사람이 없어. 웬일? 땡 잡았다. 아, 준비 다 됐나요? 내가 누구한테 묻지? 자, 출발합시다. 이야, 오늘 물수위가 좀 깊습니다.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된장. 오늘 물수위가 높아가지고요, 못 건너간다. 빠꾸빠꾸 입구 쪽에서 낚시하자고요. 짜잔. 오늘 편안하게 석축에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준비해 보자고요. 자, 낚시 준비 끝. 지금 옆에 제 친구 민서 삼촌 귀신처럼 찾아왔네요. 오늘 같이 한번 낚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로드는 에깅대 들고 왔습니다. 릴은 2500번 릴, 원줄 8합사 0.6호, 고정채비에 싱킹찌 M사이즈 싱킹 타입입니다. 카본 1.75 80cm, jig head 1g, 미끼는 볼락이 환장하는 지렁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저기 건너와야지. 볼락이 많은데 오늘 수위가 너무 높다. 자, 바로 가보자고요. 출발! 캐스팅! 멀리 던져서 돌돌돌 감으면서 탐색해 보겠습니다. 바닥 찍었으니 돌돌돌돌. 요것들이 안 문다. 오, 왔다 왔다. 여러분 왔다. 오이씨, 아이, 물고 들어가네. 야는 말도 안 하고 무네. 엄청 장타에서 나오네요. 영차. 우후, 첫 볼락이 왔습니다. 예쁜 청볼이 올라왔습니다. 볼락. 바게츠 물 한 받아봐라.
아, 물고 있지?
아니, 그냥 바로 두둑 예쁘던데? 이제 첫 스타트 했으니까 계속 올라오려나? 야, 근데 전방 500m 앞에서 물었어. 다시 전방 500m 가보자고요.
캐스팅. 발판 편한 볼락 포인트 참 좋다 아닙니까? 낚시 포인트는 저희 참낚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유튜브 댓글에 저희 카페 주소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놀러오세요. 물었어? 아, 옆에 민서 삼촌도 한 마리 했습니다. 요 현재 장타에서 낱마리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 저쪽인갑다. 저쪽에 영역 침범해야 되겠다. 망상어다. <laughs> 아, 저쪽이 아니었어. 뭐가 이리 무겁노? 우와, 대물 잡았다. 이런 된장. 이런 된장. 쓰레기 걸었다. 이쪽에 한번 던져보자. 오, 왔다. 이야, 탈탈탈탈. 한 입에 꿀꺽하네. 이야, 박지마. 우와, 요 사이즈 괜찮대. 우와, 여러분, 사이즈가 한 22 정도 나와요. 와, 이쁜 볼락이 올라왔습니다. 볼락. 여기였어, 여기. 다 잡아버릴 테다. 오, 나이스. 저, 좀 한데. <laughs> 지렁이 4마리 처먹고 나왔대요. 왔다. 영차. 볼락이 왔어요. 영차. 사이즈 좀 된대. 20 조금 넘는 볼락 올라왔습니다. 왔다. 탈탈탈탈. 이야, 쫓겨난 게 힘 좀 쓴대. 요것도 20. 왔다. 탈탈탈탈. 이야, 이번에도 사이즈 좀 큰 것 같아. 묵직합니다. 설마 망상어는 아니겠지? 오이차, 사이즈 괜찮다. 23cm 갈볼.
왔다. 우후. 빠져붙다. 이런. <laughs> 아, 다 잡은 고기 놓쳐버렸다. 왔어? 사이즈가 이제 좀 준수하다. 왔다. 야, 이것도 사이즈가 20 넘는 것 같아요. 앵차. 야, 새해 되니까 볼락 사이즈가 커졌습니다. 거의 다 20 넘어. 왔다. 이야, 요것도 힘쓴데. 박으려고야. 차. 이야, 청볼도 사이즈가 크다, 커.
방울 떨어진다.
응? 아, 비 온다. 이런 된장. 아, 어쩔 수 없습니다. 철수해야 되겠다. 자, 잡은 고기 구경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고요. 짜잔. 오늘은 뭐 느나느나 정도는 아니죠. 그래도 새해에 볼락 사이즈가 상당히 커졌습니다. 여러분 또 올겨울에 볼락 낚시 재밌게 즐겨보시고요. 저는 다음에 왕삼이 잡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